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애굽에 임한 열 번째 재앙과 함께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본문에는 유월절에 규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한 가지만 묵상할까 합니다. 어린 양의 피입니다. 어린 양의 피. 오늘날 그리스도인은 피라는 단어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윤리나 도덕이라는 단어를 좋아합니다. 그것이 원색적이지 않고 세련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은 우리만의 생각이 아니라 십구 세기 유럽에 만연되어 있었던 생각이었습니다. 십팔 세기 이성주의와 합리주의가 대두되면서 이런 철학이 발흥한 것입니다. 기독교를 피해 종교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도덕의 종교라고 그렇게 이제 고상한 종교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진노의 하나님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고 사랑의 하나님만 언급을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죄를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반역, 이 성경의 선언을 그들이 받아들이지 않고 뭔가 좀 부족하고 실수한 것, 그런, 그런 것들로 생각하는 경향이, 그런 주장이 득세했습니다. 그래서 이 죄가 죄인이 교육과 선도에 의해 그 바로 잡힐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형무소의 이름이 교도소로 바뀐 것도 그때 이런 사주의 영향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죄와 피에 대한 설교는 싫고, 그러니까 위로와 격려만 원하는 게 사람들의 마음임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그 십구 세기의 도덕적인 기독교를 추앙하던 그 시대를 박살낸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것이 바로 일 차 세계대전이었습니다. 그렇게 교양 있고 도덕적으로 훈련받았다는 사람들이 자신의 이익 앞에서는 마치 피에 굶주린 짐승과 같았습니다. 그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린 전쟁의 장본인들이 대부분 도덕적인 기독교로 훈련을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성경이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은 우리는 도덕적으로 조금 부족한 존재 정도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본질상 죄인들입니다. 그 이 말은 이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치명적인 저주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애굽의 바로왕을 보십시오. 끝까지 하나님을 거부하고 죽음의 길을 고집하는 바로의 어리석음과 교만을 보십시오. 바로가 곧 우리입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은 이 점에 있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실은 예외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럼에도 한 민족은 자기의 죄값에 따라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으로 멸망을 당하고 또 다른 한 민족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구원을 받고 해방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똑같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오직 하나, 어린 양의 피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피라는 단어가 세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칠 절에 한 번, 그리고 십삼 절에 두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왜 하나님은 어린 양의 피를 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를 내리지 않으신 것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격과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로 구원받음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그들이 잘나서 구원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열어주신 은혜의 길, 어린 양의 피로 인해 구원받게 됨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열 번째 재앙을 내리시기 전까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단지 조용히 지켜보는 가운데 죄가 어떤 것이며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악한 존재라는 사실을 그, 그들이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도 마찬가지다. 이스라엘 백성 너희도 애굽 사람들 똑같이 죄인들이다. 그래서 심판을 피할 길은 나 여호와 하나님이 허락하는 어린 양의 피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 깨달음을 전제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동으로 신앙 고백을 하게 하셨습니다. 유월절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 기둥과 인방에 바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피를 보고 그 집을 넘어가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피가 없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어 이스라엘 백성을 구별하지 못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피가 없어도 자기의 백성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제는 피를 내세우라는 것입니다. 이 피의 공로를 의지하고 적극적으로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린 양 예수의 피를 고백합니까? 자랑합니까? 죽음 가운데 있는 나를 구원해 주신 어린 양 예수의 십자가 보혈을 자랑하며 살고 있습니까? 혹시 부끄러워하는 것 아닙니까? 숨기고 싶어서 안달난 것 아닙니까? 물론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기에 우리의 부족함과 상관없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핑계삼아 우리가 어린 양 예수의 십자가 사랑을 부끄러워하는 것 아닙니까? 나의 자격과 공로로는 도무지 될 수 없고 오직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대신해 피를 흘려주심으로 구원 받았음을 아는 성도라면 어떻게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부끄러워하며 살 수 있는 것일까요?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부끄러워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구원받아도 괜찮은 것일까요?
말씀 앞에서 조심스럽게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봅니다. 나는 과연 지금 내 인생의 집 문지방과 인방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를 바르고 사는지 조용히 돌아봅니다. 내 인생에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 묻어있는 흔적이 있습니까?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우리 인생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과 관계 있는 인생으로 보이고 있습니까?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잃어가고 있고 과연 또 무엇을 회복해야 하는지 말씀 앞에서 조용히 돌아보게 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어린 양의 피를 오늘 우리는 배웠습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이루어졌습니다. 나는 지금 그 예수님의 보혈을 자랑하며 사는 그리스도인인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 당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통하여 우리가 구원받는 백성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와 보혈을 하나님 숨기고 부끄럽게 여기면서 하는 엉터리 그리스도인으로 전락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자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의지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주일 예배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은혜의 보좌 앞으로 초청하시고 하나님 은혜의 보좌에 있는 하늘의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